안녕하세요. valuation 알려드린 남자 여의도 딩룸 출신 매니저 개미 매미입니다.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네오셈입니다. 최근에 부진한 반도체 주들 움직임, 엔비디아, 삼성전자 어떠신가요? 힘드신 시간을 좀 보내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오셈은 그 중에서도 올해 3,000원대부터 17,000원대까지 3월까지 단기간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현재 시점까지 5월까지 계속 하락했던 모습을 주다가 또다시 기대감을 줬는데 다시 이런 좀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의 시점이 쌍바닥을 이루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볼 수도 있어서 매집 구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소통방에서도 앞으로의 방향 정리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 네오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오셈 차세대 메모리 제품군 가시화 주목에 성장 기대, AI 반도체 수요 증가로 메모리 제품군의 가시화가 주목된다. 글로벌 최초 CXL 2.0 검사 장비 납품, 21조 시장 선점. 그런데 주가는 이후에 많이 빠졌습니다. 17,000원에서 만원이 됐습니다. 이 레포트가 최고점을 가게 해준 그 레포트인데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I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HBM, CXL과 같은 차세대 메모리가 각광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4년 관련 장비를 신규 공급하며 차세대 메모리 제품군 가시화에 주목하고 있고요. 서버향 메모리 고용량화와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따라 내년부터 중장기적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한다고 합니다. 패키지단에서 burn-in과 최종 테스트를 진행하는 반도체 후공정 장비 생산 업체고요. 모듈 tester, component tester 주력으로 생산 중이고 매출 비중 95%, 5% 대부분이겠네요. SSD 고용량화 추세에 따라서 이 모듈 테스터 요구 대수가 증가했고요. 차세대 메모리향 모듈 테스터 공급, 매출액과 영업이익 수익성 크게 개선되는 모습이었는데 신규 장비 매출이 30% 수준까지 확대될 것이다. 이런 전망 때문에 주가가 그동안 올라왔습니다. 올해는 실적 성장보다는 다양한 성장 모멘텀을 확인하는 구간이고요. 25년부터 본격적인 실적 upside가 반영되면서 valuation 안정화되고 현재 CXL 관심도에 따라 주가 변동성은 나타날 수 있다. 주가 출렁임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CXL 관련 이벤트 보시겠습니다. 3월 19일 인텔 주도로 한 컨소시엄 출범했고 프로토콜 표준 제정, 5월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CXL 기반 D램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고요. 그 이후 3.0 표준 제정, 인텔도 CXL 2.0 지원하는 프로세서 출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23년, 22년에 만든 D램 라인업 이렇다고 하고요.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동사는 CXL 2.0 메모리 양산용 검사 장비를 글로벌 최초로 IDM 업체에 납품한 것으로 파악했다고 하고요. 방금 보셨던 인텔 출시한 데 이어 국내 주요 고객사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CXL 기반 D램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이 시장이 2026년에 21억 달러, 2028년에 150억 달러 성장을 전망하고요. 다변화된 포트폴리오로 견조한 실적과 CXL이 이끌 중장기 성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장 뭔가는 나오지 않는 거죠. 그래서 변동성이 커지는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동사는 기존 메모리 테스터 부문 불확실한 반도체 업황에도 견조한 실적 성장을 지속해왔고 글로벌 메모리 고객사향 서버용 테스터 납품 본격화에 이어 신규 수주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이는 CXL 후속 수주 등이 반영되지 않은 수치라서 전망치 상향이 가능하다. 26년 이후 동사의 중장기 성장성을 높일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이 리포트들이 이런 SSD 테스터 시장 성장성을 얘기하고 있긴 한데 원래 주력하고 있는 매출 95%를 차지하고 있는 SSD 같은 경우에 분기별 실적, 연간 실적들이 이렇게 출렁입니다. 좀 일정한 방향성을 보이지는 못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 변동성이 어느 정도 크고 네오셈의 주가가 안정적으로 우상향을 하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CXL과 같이 신규 장비가 공급이 되고 매출 확대에 따른 이익 레버리지 효과가 확인이 되어야 네오셈 주가가 일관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항상 그렇지만 SSD뿐만 아니라 반도체 같은 경우는 특히나 지연 가능성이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항상 오르다가 실적으로 반영이 안 되면 주가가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 반도체 장비 주들에게 늘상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주가 변동성은 좀 감내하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도 인텔과 AMD CXL 지원 프로세서 라인업이 예상되어 있는데 이런 것 25년 예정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늦어질 수 있고 거기에 따라서 주가는 출렁인다. 다만 이 미래는 올 겁니다. 언젠가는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반도체 투자를 할 때 하락해서 이렇게 꺾였을 때가 이때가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 과매도 구간에서 매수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뉴스 플로우 보시면은 네오셈 삼성 내달 CXL 공개, 이재용 담대하게 투자 1000명 돼 있습니다. 보시면 네오셈이 강세다. 삼성전자가 다음 달 인공지능 맞춤형 D램 상용화를 위한 청사진을 내놓는다는 소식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이고 HBM에서 열세인 삼성전자가 차세대 메모리인 Compute Express Link CXL D램에 드라이브를 건다. 제2의 HBM으로 불릴 만큼 수익성이 높은 CXL 관련 시장이 올해 본격 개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최진혁 메모리 연구소장 최 부사장은 CXL D램을 중심으로 올해 중 상용화 가능성을 강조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삼성전자는 19년 출범한 CXL 컨소시엄에서 D램 업계 유일한 이사회 멤버고요. CXL 메모리 생태계의 미래를 논의하고 기술 표준을 개발하는 비영리 단체 이고 삼성전자가 HBM에 밀려서 CXL에 투자를 진행 중인 만큼 네오셈에게 기대 걸어볼 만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CXL을 제외하고 네오셈 2024년에 성장세 지속할 것이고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견조하게 사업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경우 밀릴 때마다 물량을 모아둘 기회라고 보는 시각도 있고요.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차트 보시면 현재 이 10,000원 가격대 정도는 최소한 지켜줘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아까 최진혁 부사장 나와서 얘기했던 때 주가가 11,000원입니다. CXL 얘기가 처음 나왔을 때보다도 주가가 낮은 상황이다. 네, 저평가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오셈에 대해서 주목하는 것은 주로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순매수 그리고 일부 트레이딩 차익 실현을 하면서 주가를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끌어가는 모습이었고요. 긍정적인 것은 주가가 하락할 때 이 OBV 지표 밀리지 않았고 내려갈 때 순매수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왔던 모습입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확인되고 사기에는 좀 늦을 종목이다. 미래가 확정이 돼 있고 가격도 이 고점을 향해 갈 것이고 다만 그게 언제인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의 대응은 주가가 빠질 때, 저점일 때 이런 포인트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빅데이터 AI 모델을 구독자분들께 추천 포트폴리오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투자 성향에 따라서 알고리즘을 제공하고 있고요. 안정 모델, 알파 모델, 베타 모델, long-term 모델 이런 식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에 적합하신지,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큰 신경을 못 쓴다든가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모델들을 디벨롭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접해보신 검색식의 경우 루닛 여기를 찍고 알고리즘을 추출해 보시면 이렇게 10여 가지의 조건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LS일렉트릭의 경우 같은 방식으로 상승 초기 시점을 기준으로 알고리즘을 추출해 보면 마찬가지로 10여 가지의 조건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이러한 조건들이 개수도 다르고 내용들도 약간씩 상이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장 상황과 재무적인 부분에 따라서 다소 다르게 적용을 해야 되고요. 어떠한 검색식도 공통적인 부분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시간 관계상 전부 다 공개할 수 없기에 각 검색식마다 특징을 고려해서 소통방을 통해 필터링된 내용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고 번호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러한 필터링된 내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공시, top 종목, 시장 종합 브리핑까지 너무 많은 종목이 아니라 관리하실 수 있게끔 20일간 15개 종목을 기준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